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삭의 샘 김이삭 목사입니다. 오늘 말씀은 역대하 삼십사 장 일 절부터 말씀입니다. 벌써 삼십사 장까지 왔네요. 일 절입니다. 요시야가 왕위에 오를 때의 나이가 팔 세라 예루살렘에서 삼십일 년 동안 다스리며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그의 조상 다윗의 길로 걸으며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고 아직도 어렸을 때 곧 왕위에 있은 지 팔 년에 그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을 비로소 찾고 제십이 년에 유다와 예루살렘을 비로소 정결하게 하여 그 산당들과 아세라 목상들과 아로새긴 우상들과 부어 만든 우상들을 제거하여 버리매. 아멘. 자, 삼십사 장에선 이제 새로운 왕이 등장을 합니다. 그 왕의 이름이 요시야입니다. 자, 이제 역대 연표를 한번 좀 볼까요? 이미 지금 이 북이스라엘은 망했지요. 이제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왕들이 있는데 참 역설적이에요. 이 참 히스기야라는 선한 왕이 있었는데 그 아들은 너무 악한 시대를 만듭니다. 이게 너무나 충격적이었어요. 왜냐하면은 이 악한 왕이 다스린 게 너무 길었습니다. 그래서 이 너무 길어가지고 사실 요시야 오늘 등장한 왕은 굉장히 선한 왕인데요. 별로 영향을 끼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이 므낫세가 만든 악영향이 너무나 컸어요. 자, 그리고 나서 아몬이 왕이 됐는데 아몬은 딱 이 년만 다스리고 그리고 그것도 암살을 당합니다. 야, 굉장히 정치가 안 좋은 거죠. 그리고 요시야가 왕이 됐어요. 그리고 요시야가 꽤 오랫동안 왕 노릇을 했는데, 자, 문제가 여기서 나옵니다. 자, 요시야가 왕위에 오를 때 날, 나이가 몇 살이요? 팔 세, 겨우 여덟 살짜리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삼십일 년 동안을 이제 치리를 하게 됩니다. 자, 근데 참 다행히도 이 앞에 어, 선왕들이었던 므낫세 또 아몬 이런 사람과 다르게 굉장히 긍정적으로 잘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했고 조상 다윗의 길로 걸었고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했고, 참 한 길만 보고 가는 거죠. 한 길만 보고 갔다. 참 멋있는 평가예요.
그리고 실제로 이 요시야 왕이 한 게 참 굵직굵직한 게 많습니다. 어, 오랫동안 므낫세 치하에서 이렇게 어, 망가졌던 성전을 이제 고칩니다. 성전을 수리하고요. 또 그렇게 하다가 율법책을 발견합니다. 이 율법책을 발견하자 이것을 가지고 모든 백성들에게 이거를 읽도록 이렇게 만듭니다. 이제 공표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낭독을 하고 그리고 우리 모두 회개하자라고 하는 국가적인 운동을 합니다. 그래서 어, 이 남유다의 이 마지막 종교개혁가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종교개혁을 일으킵니다. 어, 다시 여호와께 돌아가자라고 하는 이런 굉장히 큰 운동을 벌였습니다. 자, 이렇게 했으니까 하나님께 돌아갔으면 이제 회복이 돼야 되는데 불행히도 말씀드렸듯이 선왕이었던 므낫세가 이 할아버지 뻘이죠. 이 므낫세 왕이 해놨던 이 해악이 너무 컸어요. 고칠 수 없을 만큼 컸어요. 그래서 이 종교개혁이 온전하게 지속되지 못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어, 이 연대표를 저희들이 다시 한번 보면 알지만 이렇게 요시야 이후에 이 왕이 하나, 둘, 셋, 넷, 네 명의 왕이 더 등장하고 그 다음에 나라가 망하게 되는 포로로 잡혀가는 일이 이어지게 됩니다. 굉장히 안타까운 일이죠. 자, 그러나 우리가 여기에서 참 많은 인생의 이야기를 보게 됩니다. 어, 성경에는 참 많은 인생들의 모습이 등장을 해요. 어, 참 이런 사람 저런 사람. 오늘 성경에는 왕으로 여덟 살의 왕이 되었다가 이 사람이 참 큰 일들을 많이 했죠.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었을까? 이 사람에 대해서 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저는 이 부분이 참 눈에 들어와요. 삼 절에 보면 아직도 어렸을 때에 곧 왕에 있은 지 팔 년에 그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을 비로소 찾았다. 비로소 하나님을 비로소 찾았다. 자, 이게 몇 살에 이렇게 됐을까요? 지금 보면은 왕위에 있은 지 팔 년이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여덟 살에 왕이 되었고 또 다스린 지 팔 년째. 그러면은 열여섯 세, 십육 세 때예요. 십육 세면은 지금은 뭐 중고생 이런 거지만 이제 그 당시엔 그래도 이제 성년이죠. 성년인데 그러나 어쨌거나 굉장히 어린 건 사실이에요. 어렸지만 젊었지만 근데 이러한 때에 하나님을 비로소 찾았다.
우리가 이 신앙의 눈을 뜨는 거, 신앙의 눈을 뜬다는 게 어, 참 어떤 조건들이 필요한 것 같아요. 어, 누구나 당연하게 이 믿음의 세계로 들어오는 건 아니에요. 제일 그 좋은 거는 정말 어, 악한 길에 있다가 정말 하나님을 만나서 아주 갑작스럽게 갑자기 회심하는 거. 음, 이런 바울과 같은 사람들이죠. 이 사람들은 이런 강력한 체험이 있기 때문에 아주 강한 체험입니다. 그래서 확고하게 믿죠. 근데 어떻게 보면은 가장 복받았지만 위대한 사람들이, 위태로운 사람들이 모태신앙이에요. 이 모태신앙의 사람들은 어려서부터 하나님을 알았기 때문에, 아니 안다고 착각을 하기 때문에 이런 체험들이 없어요. 그냥 너무 처음부터 좋은 위치에서 시작을 한 거죠. 그러다 보니까 뜨거움이나 열정이나 이런 걸 잃어버리기 너무 좋아요. 사실 우리 시대는 지금 요 위험이 너무 큽니다. 요즘 젊은이들이 그 이렇게 종교가 뭐냐 그러면 기독교다라고 말을 많이 해요. 모태신앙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름만 들어보면 뭐 요한 뭐, 뭐 등등의 아주 그냥 기독교적인 이름들이 참 많아요. 근데 교회를 안 다녀요. 자, 왜 이런 일이 생길까요? 지금 이런 걸 보게 되면 막 낙담하게 돼요. 야, 우리 다음 세대 이거 어떡하냐? 어? 이거 다 교회 안 나오게 생겼다. 이 다음 세대 우리 교회 지금 다 문 닫게 생겼다. 지금 걱정이 너무 많아요. 근데 오늘 성경을 보면서 제가 느낀 거는, 아, 하나님의 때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왕이 되었습니다. 왕이 여덟 살에 왕이 되었는데, 이 왕이라고 하는 자리는 사실 타락하기 제일 좋은 자리죠. 명령에 의해서 모든 게 이루어지고 자기를 최고로 알아주고 사실 하나님과 멀어지기 너무너무 좋은 자리예요. 그런데 이 요시야는요, 팔 년이 지나면서 십육 세에 하나님을 찾아요. 비로소 찾았다 그랬어요. 이게 뭘까요? 저는 이 팔 년 동안 참 수많은 일들이 있었을 거라 생각해요. 아마 어, 처음엔 교만했겠죠. 교만하게 어, 자기가 진짜 어, 최고라고 여기면서 쾌락과 권력욕과 이걸 맛보고 살았을지도 모르겠어요. 근데 사실 굉장히 이, 이 왕위가 위험했죠. 철이 빨리 든 거예요. 왜냐하면은 지금 아버지 암살당해서 죽었죠. 그러니까 정치적으로 참 위험했어요. 정치적으로 위태로웠고 또 오랫동안 신앙이 뭐 다 이렇게 하나님을 찾고 그러지 않으면서 종교적으로도 지금 분열이 있는 이제 그러한 시대를 살고 있었죠. 그리고 본인 스스로가 너무 나이가 어린, 어린 데서 오는 위태함도 있었을 거예요. 아마 주변의 아첨꾼들이 막 들끓었을 수도 있겠죠. 자, 이러한 때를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 아마 그 팔 년 동안 고민을 많이 했을 거예요. 사람들도 많이 만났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리고 이 사람이 이런 결, 이런 것들을 고민을 하며 얻은 결론이 뭡니까? 아, 답은 하나다. 그리고 하나님을 찾았다 라고 하는 거죠. 이것은 누가 준 신앙이 아니라 자기 신앙이에요. 나의 하나님을 찾기 시작을 한 거예요. 그렇게 하고 나서 이 사람이 한 게 뭡니까? 이런 개혁적인 일들을 쭉 이루어 나가요. 나라가 이렇게 망하면 안 된다. 이 민족이 이렇게 죽으면 안 된다. 라고 하면서 이런 개혁을 이루지요. 저는 우리 자녀들이 자기 하나님을 찾는 시대가 반드시 오리라고 믿습니다. 이것은 당장 이루어질 수도 있고 또 당장 우리 자녀들 속에서도 이루어질 것입니다. 우리 자녀들 다음 세대 가운데 이러한 모태신앙으로 또는 하나님을 이미 안다고 착각하면서 절대적 신앙이 아니라 그냥 취미생활 같이 또는 교회와 멀어진 자녀들도 있을 겁니다. 또 우리 주변 가족들 가운데도 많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때가 오히려 위태로움을 만나고 현실을 인식하게 되면서 철이 드는, 그리고 하나님을 찾게 되는, 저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해야 된다고 믿습니다. 하나님, 자기 하나님을 비로소 찾게 하옵소서. 그리고 우리 자신에게도 적용됩니다. 나의 하나님을 비로소 찾게 하옵소서. 방황하지 말고 착각하지 말고 멀리 가지 말고 이제는 영적인 철이 들어서 이제는 하나님을 찾게 하옵소서. 누가 먹여주는 거 그걸로 신앙생활하는 게 아니라 나의 하나님을 비로소 찾고 그리고 만나게 하옵소서. 이게 우리 기도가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요시야가 참 어려운 시대의 왕이 됩니다. 겨우 여덟 살에, 그리고 그 이후에 방황의 시간들이 있었을 겁니다. 그러나 그 고난 때문에 일찌감치 철이 들고 영적인 성숙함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비로소 찾았습니다. 주님 바라옵기는 우리 시대에 우리 젊은이들이 비로소 하나님을 찾게 하시고 하나님 또한 우리가 또한 하나님을 찾게 하옵소서. 더 이상 멀어지지 않게 하시고 더 이상 내 길로 방황하지 않게 하시고 주님을 찾는 우리 민족과 교회와 우리가 이삭의 샘 가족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